환기를 좋아해서 문을 몇 시간 열어두는데 아파트 이웃집 어느 댁인지는 모름. 섬유유연제 냄새 때문에 미치겠어요. 비염이라 냄새도 잘 못 맡고 화장품, 향수 냄새도 좋아하는데 대체 어디 회사 섬유유연제인지 향이 너무 지독하고 엄청 강함. 머리가 너무너무 아플 지경이에요. 어떤 수준이냐면 코랑 머리를 쥐어패는 느낌임. 어떤 날은 문을 닫아도 새어 들어와요. 퇴근하고 들어왔을 때 그 집의 향기가 우리 집에 가득할 때 기운이 쫙 빠지고 집이 싫어져요. 식물을 키워서 환기가 아니어도 베란다 문을 꼭 열어야 되는데 방금 이제 저녁이니까 닫았겠지? 하고 열었다가 코끝을 때리는 향에 주륵. 근데 이걸 쓰지 말라 할 수도 없고 제가 쓰는 섬유유연제라도 사서 선물로 드리고픈 심정. 벌써 몇 달째이에요. 제발 빨리 달아서 다른 거 사시길. 그냥 푸념하고 갑니다. 추가합니다. 싸우시는 분들이 있어 대댓글로 남겼던 글 적어봅니다. 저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, 놀러왔던 친구들, 친척들 다 저 향은 좀 심하다, 머리가 아프네라고 얘기했으니 단순히 제가 예민한 건 아닌 것 같고요. 쓰는 사람은 아무 잘못 없는 거 압니다. 그냥 시판 중인 거 사서 쓰는 게 무슨 잘못이 있나요? 제 코랑 제조회사를 원망 중입니다. 식물은 다육이 3개, 허브 2개 키우고 있고 베란다 안쪽에 키웁니다. 밖에 내놓은 적 한 번도 없어요. 왜냐면 화분이 떨어져 사고 났다는 뉴스를 많이 봐서요. 비염 얘기는 비염이라고 냄새 아예 못 맡지 않아요. 섬유유연제 냄새를 좋아하는데도 저 향이 심하다는 말을 하려고 쓴 것이며 제가 쓰는 섬유유연제라도 선물로 드리고 싶단 얘기는 그냥 찾아가서 따질 수 없으니 선물이라고 들고 가는 층간소음 해결할 때 슬리퍼를 선물로 준다는 그런 말이 생각나서 쓴 거고요. 실제로 찾아갈 생각 없습니다. 어느 댁인지도 알 길이 없고 거듭 말하지만 쓰는 사람은 잘못이 없으니까요. 그냥 푸념글입니다. 향 때문에 머리가 아픈 게 오래되니 스트레스라서요. 싸우지들 마시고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. 향이 싫은 거지 이웃집 댁이 문제인 게 아닙니다. 다들 좋은 불금 보내세요.